김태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삼 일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발언하고 있다. 연합뉴스 김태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 전 현직 직원들이 삼기 신도시로 지정된 경기 광명, 시흥지구 토지 수천 평을 사전에 사들였다는 투기 의혹과 관련해 정부의 부동산 투기 근절 대책에 찬물을 끼얹는 반사회적 행위라고 강도 높게 비판. 김 원내대표는 삼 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국토교통부는 철저히 진상조사하고 만약 사실로 밝혀질 경우 엄정한 조치를 취할 것을 요구한다며 아울러 삼기 신도시에 대한 전수조사를 통해 투기에 관여된 공무원과 공공기관 직원에 대해서는 단호한 조치를 취하길 바란다고 말. 전날 참여연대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은 기자회견을 열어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들이 지난달 신규 공공택지로 발표된 광명, 시흥 신도시 내 토지 이만 삼천여 제곱미터, 약 칠천 평을 신도시 지정 전에 사들였다는 의혹을 제기해 참여연대, 민변이 제보를 받고 해당 지역의 토지대장을 분석한 결과 수도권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 열네 명과 이들의 배우자, 가족 등이 지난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지난해 유월까지 십 필지를 백억 원대에 매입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투기 의혹이 짙은 이런 토지 매입이 벌어진 시기가 변창흠 국토교통부 장관이 엘에이치 사장으로 재직한 시기 이천십구 년 사월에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과 상당히 겹쳐 변 장관에 대한 책임론도 부각되고 있다. 서영지 기자 이에 타니 점 씨오 점 케이알 바로가기 콜론 엘에이치 직원 광명시흥 백억대 투기 의혹 국토부 전수조사 또는 아래 주소를 주소창에 입력하면 해당 기사로 이동함. 에이치티티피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하니 점 씨오 점 케이알 아티소사이어티 소사이어티 밑줄 제너럴 구십팔만 오천백사십칠 에이치티엠엘.